안녕하세요. 언제나 야무진 정보로 찾아오는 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술카 채널에서 첫 번째로 리뷰라고 하기에는 조금 전문성이 좀 떨어지고요. 그냥 맛보기, 시음기, 감상평 뭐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맛볼 위스키는요, 짠, 버스커입니다. 버스커는 비교적 신생 증류소인 로얄 오크 증류소에서 생산을 시작했고요. 이 제품은 전에 제가 일본에서 인기 있는 하이볼 위스키 탑 파이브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 제품입니다. 일본에서는 초반에 물량이 모자라가지고 품절 사태까지도 좀 일어났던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인지도가 굉장히 좀 부족하고 많이 안 알려진 제품인데, 일본에서는 이 제품이 이천 엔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조양마트에서 제가 삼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잔세트여서 저는 더욱 기분 좋게 구매를 했고요. 우리나라에서 삼만 원 중반대, 일본에서 이천 엔 중반대면 사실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는 가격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풀린 물건이거든요. 과연 일본에서는 품절 사태까지 일어났었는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인지도가 이렇게까지 떨어지는지, 이 제품의 문제인지 아니면 문화의 문제인지 어떤 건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이것저것 많이 섞였다고 하니까 조금 복잡한 맛이 날지 아니면 보통의 blended 위스키처럼 무난한 맛이 날지 한번 지금 바로 열어서 먹어볼게요. 자, 색깔은 굉장히 밝은, 음, 황금색, 호박색에 가깝고요. 어, 내추럴 컬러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색은 뭐 그냥 무난한 색인 것 같아요. 아, 향이 엄청 달달한 그 꿀향 같기도 하고요. 살짝 느끼한 느낌도 드는데 이게 약간 황 느낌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약간 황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굉장히 좀 단향이 지배적으로 나네요. 또 좀 깊이 마시면 그 꿀에 좀 찐덕한 단향? 약간 그런 단향이어서 자칫하면 느끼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텐데, 알코올이 찌르는 건 딱 없고 코를 박고 깊이 들여 마셔도 부담 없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자, 물을 한 잔 마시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술카! 음?
음, <laughs> 일단 부드럽습니다. 아이리쉬 위스키의 특징인데 부드럽고요. 거칠거나 쏘거나 하는 알코올 느낌도 없습니다. 입안에 딱 들어오면 진짜 꿀 같은 단맛? 굉장히 직관적으로 달달한 느낌이 일단 들고요. 복잡한 풍미나 향미 그런 거는 딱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뒷부분에 쓴맛이 조금 잡히네요. 스파이시나 매운맛은 전혀 느낄 수 없고요. 목 넘김도 상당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다만 피니쉬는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on the rock으로 마셔볼게요. 자, on the rock 한번 먹어볼게요. 아, on the rock 하니까 꿀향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고요. 알코올, 약간의 그 알코올이 있던 느낌도 거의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인데요. 아, 맛은 단맛이 온데간데 없고 써지네요. 네, on the rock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우, 좀 쓴데요? 음. 네, on the rock은 굉장히 좀 쌉쌀한 맛이 나고 앞에 neat로 마셨을 때 느꼈던 달콤한 맛은 뭐 여지없이 사라졌는데요. 자, 이번엔 일본에서 인기가 있는 만큼 맛이 있는지 하이볼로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본에서 Japanese 위스키 하쿠슈를 빼고 외국 위스키 중에서 일 등 했던 하이볼용 위스키 버스커 하이볼 마셔보겠습니다. 음, 아, 어려운데요? <laughs> 그, 음, 첫 번째로 장점은 마시기가 쉬워요. 걸리는 맛 없고요. 불쾌한 맛 없고요. 쭉쭉 들어갈 맛입니다. 적당한 달콤함도 있고요. neat로 마셨을 때 들어오던 뒤에 남는 쓴맛도 없습니다. On the rock에선 이미 입에 들어올 때부터 썼는데 하이볼로 마시니까 전혀 그런 거 없이 적당하게 달콤하고 적당하게 부드럽고 적당하게 무난하게 쭉쭉 마실 수 있는 스타일의 하이볼이 됐네요.
뒤에 약간의 꿀향, 꽃향 같은 게 어, 부드럽게 남고요. 강렬한 임팩트는 없습니다. 반대로 단점이라고 얘기한다면 너무 무난합니다. 이렇다 할 만한 캐릭터가 명확하게 있지는 않고요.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은 좀 무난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위스키만 가지고 먹는다면 너무 그 개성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오히려 위스키를 처음 드시는 분들이나 음식에 맞춰서 반주로 드시는 분들, 마치 일본에서는 사실 하이볼이 맥주의 대안 정도로 생각되는 부분이 많거든요. 취향에 따라서 맥주를 마실지 하이볼을 마실지 약간 고민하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하나의 종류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고 쳤을 때 보통 위스키는 자극적이거나 음식에 페어링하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이볼로 맥주 대신에 만들었다고 치면 어떤 음식과 같이 먹어도 크게 부담 없이 앞에 음식 맛을 씻어줄 수 있는 깔끔하고 부담 없는 하이볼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위스키만의 개성을 가지고 위스키의 맛으로 이것만 가지고 먹기에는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위스키를 드시는 분들은 조금 위스키 자체의 싱글 몰트의 개성 같은 거나 좀 독특한 풍미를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은 관계로 너무 무난해서 아주 아주 좋은 평가가 나오긴 어려운 위스키라고 보여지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버스커 아주 많은 사람들과 여럿이서 같이 먹을 때 가격적인 부담도 없고 하이볼로 막 타가지고 특별히 싫어할 만한 사람이 없을 법한 그런 무난한 맛의 위스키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런 분들에겐 추천드립니다. 일 끝나고 피곤한 몸에 시원한 한 잔이 땡기신다면 하이볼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입에 걸림이 없고 부드럽고 달콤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위스키 본연의 맛이나 개성 있는 맛을 찾으신다면 비추고요. 이 정도로 특별한 개성이 없다면 blended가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서 blended를 즐겨 드시는 분들에게도 비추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에스 이십오 어플리케이션에서 삼만 구천 원 정도에 팔고 있고, 조양마트에선 삼만 원 중반대, 거기에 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삼만 원 초반대에 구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그렇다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비슷한 가격대인 라이벌 제임슨이나 에반 윌리엄스, 이 친구가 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큰 반향을 못 일으켰는지 약간은 일견 이해가 갑니다. 우리나라에서 위스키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 독특한 개성이라던가 강한 임팩트를 좀 좋아하시거든요. 하이볼이나 neat로 마신다면 무난하고 평범하게 달콤한 괜찮은 위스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개성적인 측면에서 너무 무난한 캐릭터가 별로 어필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난하고 달콤하고 깔끔하고 시원한 그런 하이볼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경험해봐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도 위스키는 위스키다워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비슷한 가격대에 다른 제품을 찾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술카에서 오늘 처음으로 해본 첫 번째 시음기, 일본에서 하이볼 인기 순위 넘버원에 빛나는 버스커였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야무진 시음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